얘, 얘 몰아넣어야겠다. 그게 낫겠다. 이거, 이거 두 개 빨리 짓고 여기다 몰아넣어야지 다시. 와, 뭐 되게 할 게 많네요 엄청. 이게 제가 이번 판은 진행을 좀 빨리빨리 했거든요. 아바타 프로젝트 때문에. 아바타 프로젝트에 너무 신경을 썼더니 다른 거를 많이 못했습니다 지금. 보급품, 보급품 가지러 가자.
Avenger plotting new course.
I have made a number of interesting discoveries, Commander.
외계인 암호화 연구 완료. 그렇지. 자, 이번에는 새로운 시설 개량형 검. 중대한 발견이라는데 개량형 검?
The scientist is eager to begin, Commander.
이런 거 해야지. 보급품 이백삼십구. 영어떼기 상처가 회복되고 있습니다. 자, 외계인 잔해 처리됨. 여기다가 Shadow Chamber? 이건 뭐죠? 와, 뭐 이렇게 질게 많아. 여기도 느낌표 돼 있는 거 보니까 저것도 퀘스트인데 전력이 부족하구나. 전력 계전기를 여기다 지으려 그랬는데 일단 여기다가 배치해. 전력 계전기는 이 가운데다 지으려 그랬거든요. Shadow Chamber도 지금 전력 부족해서 못 짓고 일단 냅둬봐요. 이틀 남았고 됐다.
It is just as I had hoped, Commander.
개량형 검 연구 완료. 그렇지. 저항군 라디오 영감. 이 영감 받은 거 개발해야 돼.
I will begin our research immediately.
연구해야 돼.
Strategic resource located.
그렇지. 전함 외계인 합금. 아까 외계인 합금 모질랐거든요.
Avenger plotting new course.
마침 잘 됐다. 외계인 합금 가지러 갑니다. 정보가 많이 없어서 암시장 이용도 잘 못하고요 지금. 의무실도 지어야 되고 저항군 통신 지어야 되고 Shadow Chamber도 지어야 되고. 와, 뭐 이렇게 질게 많아.
Commander, we have the position of a vulnerable U F O that's set down in this region.
유에프오 위치 보기.
If we move fast, there's a chance we could recover a nice haul of supplies and equipment.
고장난 유에프오를 확보하라는데?
Course for East Asia.
자, 출전합니다. 스커미셔, 특수병, 척탄병, 돌격병, 리퍼 척탄병, 척탄병 두 명, 병장 대위. 이렇게 미션에 다 계급 높은 애들만 이렇게 가냐? 야, 원어민 데리고 가자, 원어민. 됐다. 이렇게만 데리고 가도 될 듯? 가자! 그니까 기존 원래 엑스컴보다 이번 확장팩이 더 많이 바빠진 거예요.
Sky Ranger Menace ready to deploy.
할 게 많아진 거야. 아마 지금 출전 못한 사람들은 부상이거나 막 그럴걸요. 지금 휴가거나 막 그럴걸? 다쳐가지고.
It took some work, but apparently the Resistance managed to disable a U F O that set down in this area.
모든 적군 처치하고 적 유에프오에서 보급품 확보하기. 그러니까 무슨 턴 제한이 있어서 보급품을 먼저 확보해야 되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Unfortunately for them, enemy reinforcements moved in before they had a chance to pull anything off the ship.
급하지 않게 미션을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We're heading in to take whatever we can. Secure and eliminate all hostile contacts. Menace one five, U F O site coordinates locked in.
아니 이거 나 철인했어도 됐잖아. 세이브로도 한 번도 안 했는데 나 여태까지.
Secure the area, neutralize all hostiles.
그쵸? 사실상 지금 베테랑 철인, 철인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저장만 해놓고 한 번도 안 불러왔어요 나 이거 지금. 진짜로. 이게 지금 유에프오예요? 유에프오를 지키는 모든 적군 처치하기. 앞까지 가보자.
I understand.
막스.
Moving far. A good decision.
그러니까 이번 확장팩이 약간 그런 느낌인 거잖아요. 기존에 디아블로 투였다가 디아블로 투 확장팩 나오면서 액트 파이브도 생기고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거 아닐까요?
Good to go.
확장팩도 따로 구매했어야 됐잖아. 그 블리자드에서 나온 디아블로도. 비슷한 개념인 것 같은데.
Go, go, go.
No need to ask twice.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매드가 먼저 가자. 매드가.
안, 이번에는 좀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와보는 거 어떻겠니?
Volk says I am to obey. You cannot run.
What would appear to be a single entity is actually a swarm of tiny robotic units working in close coordination to maintain a cohesive form.
그렇죠? 제 스펙터 아닌가요? 스펙터 예전에 봤었잖아. 하시 가문의 자랑, 이거 돌격병이거든요. 돌격병이니까 조금만 앞으로 가도 되겠다.
Got it covered.
지금 저격수가 하나 있네. 아, 얘 저격수 아니잖아. 아, 우리 저격수가 매드밖에 없네. 그냥 가도 되겠다. 굳이 높은데 점거 안 하고도. 여기 가면은 애드 먹을 것 같거든요. 저거는 잠깐만 대기.
Location confirmed.
여기는 백 퍼센트 애드인데.
On the move.
어민이 출동한다. 어민이. 잠깐만, 얘 먼저 자리를 잡아줘야겠는데.
Covering distance.
어민이를 여기까지 가.
I can do that.
자, 이제 애들을 안 먹길 바래야지. 이거 뭐야? 스팅. 아.
My watch begins.
자, 이제 여기서부터 경계.
Scanning.
너도 경계.
No one will cross.
너도 여기서 경계. 다 경계.
I will not waver.
경계.
Affirmative. Covering now.
어민이도 경계. 아, 야, 이거 발사하면 안 되죠, 어민아! 따! 잘못 쐈어, 잘못 쐈어. 내가 잘못 눌렀어요.
Can't hide any.
아! 아, 척탄병으로, 아, 쏘고 시작했어야 되는데, 어, 잘못 쐈어, 잘못 쐈어. 뭐, 괜찮긴 합니다. 야, 이거 빗나가냐?
That's not good.
와, 저거 보호막인가요? shield가 있네?
I have failed us.
아, 저 쉐, 저 쟤도 shadow 같은 게 있구나. 저 상태에선 안 맞는구나. 자, 여기서 이제 슬슬 얘 엄폐물을 다 까야겠구나. 근데 요번 턴에 다 죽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엄폐물 다 깠고 반엄이죠? 아, 우리 턴 아니네. 큰일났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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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얘 막 그거 하던데, 복제하던데, 복제. 그렇지. 가까이 붙으면은 저거 쓰죠?
Not good!
막스가.
Enemies on the move! They're flanking us!
응징. 아, 야, 막스 그거 끌려갔네. 응징. 죽여. 죽방 때려버려. 그렇지. 야, 이거 지존이네. <laughs> 와, 응징 진짜 좋다. 한 번 더 끌고 가죠.
I am sickened by it.
Menace one five, we just picked up an outbound signal coming from the U F O. It's some kind of distress beacon.
중독?
You need to get inside that ship and shut down the signal before they send their whole fleet after us.
어민이 중독인데? 음... 하나 정도는 얘가 마무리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스펙터. 자, 마무리됐죠?
Hostiles pacified.
어민이 투입 한번 해보자. 어민이. 어민이가 one kill을 못 죽이는데? 일단 막스가 한 대 쳐놓고 어민이가 가서 마무리.
Soon to be out of ammunition.
너 장전해.
Reloading weapon.
경계해. 아, 아니다. 너 이거 써서 올라가자. 뭐야, 여기는 뭔데 여기가 올라갈 수 있습니까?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
A useful aid
저기 무슨 object가 이상한데 절로 올라갈 수 있어요. 어? 벽 속에 들어갔는걸? 경계.
is under my watch.
어민이 가서 썰어버려.
Strike for my people!
그렇지, nice 어민이. 어민이는 여기서 금강불괴. 나머지 인원들 올라갑시다. 이제 여기를 확보를 해야 되는데, 보아하니 여기 문을 열고 들어가야 되는구만.
That's a long run.
아니 근데 저기를 진짜 어떻게 올라간 거지?
Already there.
여기까지 가보자.
Got it. Moving.
하하, 어미니 저거 중독 언제 풀립니까 여러분들? 아까 보니까 회복 프로토콜로 치료가 안 되던데 저거? 이거 봐.
Running!
아, 베른다이저님 안녕하세요. Hi hi. 문 열어.
Advent troops here.
The target is marked.
야, 애들 진짜 애들 문 열자마자 애드.
Our resistance contacts had heard rumors Advent might be rolling out a heavy infantry armor system.
보통 문 열면 애드 안 먹던데.
Looks pretty tough.
엄청나구만. 어, 엄폐물 하나 까고 시작하자. 막스 갈고리 제한은 없는데 쓰면은 그게 있어요. 쿨타임이 있어요. 쿨타임. 여기서 매드가 대가리를, 아, 매드 근데 무기 데미지가 너무 약하다. 얘네 지금 경, 하나 경계 모드잖아요. 얘.
Heading there now.
저까지 쏠 수 있나요? 이 안에까지 집어넣을 수 있네 아예 그냥
Bombs away!
수류탄을. 뽕! 여기서 매드가 막타 먹어. 막타충. 아, 쟤 그냥 사제가 아니고 고급 사제였구나. <gasps> 막타 못 먹었니 매드야? 발각은 안 됐습니다. 지탱. 저 때는 공격이 안 되는 거죠? 들어가는 다른 진입로가 이쪽에도 있는 것 같은데 문 저기도 있죠?
아, 얘 지금 지탱 때문에 못 쏘는구나. 이런 이런. 여기까지만 붙자, 어민아. 저거를 한 마리를 못 죽이네. 정지 종료. 수류탄 던지네, 설마? 아, 아니네. 정지한다, 정지. 그렇지. 저거 걸리면은 정지 먹더라고.
You can never escape my sight.
저거 쉴드도 주네요. 쉴드 세 칸이나 줘. 측면에 적발견. 잠깐만, 여기서 제발 랜서한테 칼질 한 번만. 우와! 의식불명. 대박. 한 방에. 아니, 공격 한 방에 저렇게 넣으면 어떡하라고. 이거 이제 회복 프로토콜로 의식불명 이렇게 세워주고 지원병이 이래서 필요합니다. 무슨 강령술사도 아니고 귀신같이 일어나죠. 어민이 그렘린 치료 한번 해줘야 돼. 어민이 지금 중독 걸려 있어가지고 어민이 치료 한번 해주고.
Gremlin, get on the heels.
자, 어민이가 이제 투입합니다. 어민이 어디 갔어? 어민이 투입해서 여기서 썰어. 썰고 금광불개 쓰면 되거든요. 마무리 됐죠? 썰고 여기서 금광불개. 템플러가 저기에 사기입니다. 여기서 얘 대가리 구십이 퍼센트? 구 데미지 들어가면은 한 방에 다 죽이네요. 설마 빗나가. 아, 아니네. 야, 치명타 떠가지고 죽었네. 와, 잘 쐈다. 여기서 매드가 조금 아쉽네. 클레이모어를 써서 엄폐물 까준다면?
Soon our prey will fall.
그렇지, 엄폐물 까줬죠?
I have almost no ammo.
네, 막스 문 열어.
To that position.
여기서 정의로 끌고 올 수 있나요? 아, 못 끌고 오네. 수류탄 던져서 타격할 수 있네요.
Throwing explosive.
타격합시다. 이게 스커미셔가 수류탄이 엄청 세거든요. 한 칸 남았네.
They've lost faith in their gods.
빤스런하는 거 보소. 와, 문 열고 도망가는 거 봐. 저기서 이제 어민이 쏘겠지? 어, 어민이 안 쏘네? 어민아, 쫓아가서 죽여버려. 아, 여기 시야가 안 보입니다. 시야가 안 보이네.
Moving there.
The power supply on this ship is likely to be a newer variation of the Elerium core driving the Avengers systems.
아, 여기서 저것도 못 끌어온다.
I stand ready.
갈고리도 못 끌어온다. 여기서 권총 쏠 수 있을 듯, 어민이가? 그렇죠? 칼바람 죽여.
A righteous strike!
그 다음 여기서 금광불개 씁니다. 그렇죠. 확장탄창에 Advanced Data Pad. Nice. 여기서 금광불개 써. 다음 나머지 다 들어옵시다.
Watch my back.
다 들어와요.
Stepping off.
분명히 근데 몹이 얘네가 끝이 아닐 텐데, 어드벤트가 더 있을 텐데.
Roger that.
그쵸? 분명히 얘네가 끝이 아닐 거란 말입니다. 외계인 턴. 어, 뭐야, 뭔 소리야. 아, 깜짝이야. 매드가 여기서 장전 한번 한 다음에 해킹해.
Reloading. Reapers aren't big on computers.
십삼 퍼센트 팔 퍼센트. 십삼 퍼센트 팔 퍼센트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We've knocked out the alien distress signal. Looks like the skies are quiet.
근데 진짜 십삼 퍼센트나 팔 퍼센트나 진짜 도진 개찐이네요. 자, 나머지 유에프오를 지키는 적군을 처치를 해야 되는데 뭐 보아하니 이쪽 어디 있겠구만. 안전하게 가자. 이거
Affirmative. Covering now.
Overwatch!
한 번, 한 턴만 다 경계 한번 할게요.
I will not waver.
I wouldn't mind getting a closer look at their flight computer. Ours could probably use some updates.
오, 요런 것도 뭐 미션이 떴고요. 우리가 얻을 게 있을 거라는데? 설마 설마 설마! 어미나! 아, 해필이면 어민이가 걸렸네? <laughs> 그렇지, 여기서 경기 해놓길 잘했네요. 하나 마무리. 아마 특수병으로 해킹하면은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요?
No longer a threat.
해킹 특성이 있는데 그래도? <coughs> 어민이로 가서 한 명 썰자. 아니야 아니야.
A ten Batal.
채찍질 한번 써?
Thrashing.
이거 행동력 소모 안 하거든요? <clears throat> 세상에 빗나간대. 칠십 몇 프로였는데.
Mission attack.
공격해. 찰과상? 야, 되게 적은 데미지 입은 것 같은데.
Not enough.
어민아, 가서 조져.
My strike does it all.
그렇지. 어민 쎄. 어민이를 잘 키워야 되는데. 자, 여기서 금강불괴. 문제는 저 뱀이 안 보이네, 내 시야에서.
Moving out. I won't let them pass.
Moving to Overwatch. On the move. Got it covered.
아까 전에 이거 컴퓨터 획득해야 된다 그러지 않았어요? 분명히 뭔가 도움이 될 거라고 막 그런 소리를 했는데.
I'm going.
아, run and gun 쓸걸. 아, 잘못 썼다. Run and gun 썼으면 저 뱀 새끼 한번 나, 아, 그냥 경계하기를 잘했네. 경계가 짱이구만. 엑스컴은 경계 게임이요. 경계컴이에요. 경계컴.
Remember, they are not victims.
Status confirmed. Mission accomplished.
자, mission success 했죠. 고장난 유에프오 확보 완료했습니다. 훌륭하게.
Advent officials announced an increase to this month's recruitment quotas.
어, 근데 이제 병사들 좀 모집을 좀 해야 될까봐요.
Citizens are encouraged to voluntarily visit their nearest recruitment center.
이제 슬슬 막 부상당하고 뭐하고 하다 보면 되게 모질라네.
Remember, only together can we build a better tomorrow.
As long as there's even one Reaper left standing,
야, 이제 저기 진급도 잘하네요. 어민이 진급했거든요.
finger on the trigger.
소위로 진급했습니다. 굴절. Shadow Step 이거 좋은데? 굴절도 좋고. 이게 Shadow Step이 좋은 것 같아 나는. 솔직히 말해서 Shadow Step이 진짜 좋은 것 같다. 아니 경계를 발동 안 시키는, 대응 사격이나 경계를 발동 안 시키는 거면 진짜 좋은 거지. 아까 전에 Shadow Chamber 지어야 되는데 전력이 부족해서 전력 계전기에 기술자도 없고, 기술자 이거 한 명 빼가지고 전력 계전기에 갖다 놓을까? 그럼 전력 올라가는데. 그 다음에 Shadow Chamber 짓는 거지.
Shadow chamber construction initiated.
그죠? 일단 이거 당장 급하니까 Shadow Chamber는. 그 다음에
What can I do for you, Commander?
아이템 제작, 그 무기 제작할 수 있는 거 어, 없네요. Medikit 하나 제작해 놓자. 아 근데 지금 의무실도 지어야 되고 여기다가 의무실 짓자.
At one point, I thought about trying to bring in an avatar mech to see if we could integrate the Gremlin A I. The idea being to bolster our staff with robotic assistance.
여기다가 의무실 짓고, 아 일시 정지 상태네 지금. 아 뭐 할 게 왜 이렇게 많아?
I eventually decided not to bring it up to Central or Tygan, at least not until things settled down.
뭐 엄청 너무 많아요 할 게.
Our research is progressing as expected, Commander.
New
Having developed, we can now construct a facility designed specifically to analyze any materials we recover related to their Avatar project.
기습. 어 잠깐만, 야 그러면은 저거 기습 정보 준다는 정보 가지러 갑시다.
Begin immediately.
정보 지금 되게 없거든요. 정보는 가져갈 만하죠.
Do you not yet understand the price of defying the Elder?
신, 신도네시아네. 신도네시아. 워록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Was the pacification of the settlement not enough to reform your ways?
신도네시아. 아바타 프로젝트는 또 어디서 진행이 되고 있을라나? 한번 볼까?
These Chosen are constantly hunting us to try and recapture you, Commander.
지금 성능시험장, 그렇지. 요게 이제 아까 전에 그 퀘스트 필요한 스컬잭.
Welcome to the Proving Grounds, Commander. It seemed like a good idea to isolate some of our more experimental concepts, especially when it comes to weapons development.
아 그래, 스컬잭 이게 있어야지,
I'll have the team get started immediately, Commander. I'll let you know as soon as we make progress.
이게 있어야지 그 퀘스트를 하나 깰 수 있더라고. 장교한테 저 스컬잭을 사용해야 되잖아요.
Our inspiration did prove beneficial.
장군 라디오 연구 완료. 바이퍼 웨브 즉시, 즉시는 바로 하자.
Although I would I find it unusual, to say the least, that the Subject so often referred to in the past as the has now been revealed to actually be a genetic derivative of this wholly reptilian creature.
하, 이제 판금 방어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판금 방어구 한번 할까? 십오 일? 십오 일이면 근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 빨리 할 수 있는 거를 먼저. 사 일, 사 일.
This specimen.
판금 너무 오래 걸려요.
Commander, we can now construct radio relays in any region where we've made contact with the local resistance.
일단 빨리 할 수 있는 거 먼저 좀 합시다. 뭐야, 비밀 이벤트 어디 있어? 판금부터 해야 된다고요? 그래, 좀 하던 것만 마저 하고 그 다음 바로 판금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그렇지.
Priority message coming through, Commander. Putting it on screen now.
You have made considerable progress against the aliens over the past month, Commander.
정보도 없는데 이거 폭로하기 좀 그렇다.
I hope that your ongoing efforts will only lead to further success.
중대한 발견 연구 가능성이 두 배가 됩니다. 모든 정보 보상 십 퍼센트. 정보 보상? 아, 못 들어가네. 중대한 발견. 모든 병사들의 의지 회복. 의지 회복. 중대한 연구.
As you wish, Commander.
중대한 연구로 가자. 지금 보급품 조사할 때가 아니잖아. 정보 이거 획득한 다음에 자, 파견 갔다 왔고. 와, 씨, 엑스컴 할 거 무지하게 많어. 이래서 재밌구만.
A new chance to disrupt the Elders' plans has presented itself, and my followers are eager to proceed.
근거지 파악, 보급품, 외계인 전리품, 저항군 접촉 플러스 일. 이거 괜찮은데? 전투지능 증가, 근거지 파악, 저항군 접촉이 일단 이거, 이거, 이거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촉탄병, 특수병. 음, 확산이 출전 가능이고, 진뱅이 보내고, 기동력 올려야 되는.